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미리 보기 창에 있는 이와 같은 문서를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서의 특징은 사진을 본문 내에 추가를 했다는 점이죠. 그래서 사진 파일을 본문에 어떻게 추가하는지를 역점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문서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먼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본문 내용이 필요할 겁니다. 이 본문 내용은 misc 폴더의 동강할미꽃.txt 파일, 이 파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진 파일이 필요하죠. 이것은 images라는 폴더에 있는 동강할미꽃.png 파일입니다. 이 사진 파일을 본문의 왼쪽 부분에다가 이렇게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더 필요한 것은 fonts라는 폴더에 추살러브.ttf 파일, 이와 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죠. 이 파일은 동강할미꽃이라는 제목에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눔명조.ttf 파일, 요게 나눔명조.ttf 파일인데 이 파일은 본문에 사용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글꼴 설치에 대해서는 전자책 이렇게 쓴다 제13강 새로운 글꼴의 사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글꼴 파일과 사진 파일, 본문 파일이 준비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이용해서 XHTML 파일을 구성을 하고 이 XHTML 파일에 있는 이 내용의 스타일을 지정하기 위해서 flower.css 파일에 스타일을 지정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이 flower.xhtml 파일과 flower.css 파일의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강할미꽃이라는 이 제목은 h3 태그를 사용했죠. 그러니까 이 flower.css 파일에 보면 h3 태그 선택자는 flower.xhtml 파일에 h3 태그에 적용할 스타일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이 h3 태그에는 어떠한 스타일을 지정했냐 하면 20행을 보면 font family 콜론 추살러브라는 이러한 글꼴을 사용하도록 선언을 했습니다. 근데 이 글꼴은 어디에 정의되어 있죠? 여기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1행부터 6행까지 font face라는 명령 내에 정의가 되어 있는데 이 글꼴은 어떤 글꼴이냐 하면 src는 소스를 의미하는 겁니다. 이 소스의 URL은 점점 밑에 fonts, 점점 밑에 fonts는 이 폴더를 의미하는 겁니다. 이 폴더에 있는 추살러브.ttf 파일, 이 파일이죠. 이 파일을 이용해라 하는 겁니다. 이 font face라는 명령은 바로 점점 밑에 fonts라는 폴더 밑에 있는 추살러브.ttf 파일을 사용을 하되 어떻게 사용하느냐, 2행에 있는 font family 콜론 추살러브라는 명령을 사용함으로 해서 이 추살러브체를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h3 태그를 보면 20행에 2행에 font family 콜론 추살러브라는 요 명령을 여기에 사용했죠. 그러니까 h3 태그에 20행에서 선언한 추살러브체를 사용해서 이와 같은 글꼴로 제목을 표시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요 h3 태그의 글꼴은 추살러브체를 썼다. 그리고 h3 태그는 또 어떻게 했어요? 21행을 보면 font weight 콜론 normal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보면 이 font face 명령에서 보면 추살러브.ttf 파일의 font weight, 굵기를 의미하는 거죠. 이건 normal, 보통 글꼴로 하라고 했는데 여기 다시 선언을 해줬어요. 그 이유는 뭐냐? 만약에 이 명령을 삭제한다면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해볼까요? 동강할미꽃이라는 이 글꼴이, 즉 추살러브체가 상당히 두꺼운 글꼴체로 표시가 되어 있죠. 다시 font weight 콜론 normal이라는 명령을 추가를 하면 동강할미꽃이라는 글꼴이 굵은 글꼴에서 보통 글꼴로 바뀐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font face 명령, 추살러브.ttf 파일을 쓸 수 있도록 선언해주는 이 font face 명령에서 여기 3행에 font weight normal이라고 이미 선언이 돼 있다 하더라도 실제 사용할 때에는 21행과 같이 font weight 콜론 normal이라고 선언을 해줘야 보통 글꼴로 표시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글꼴에 대해서 상당히 자세히 설명을 드렸는데요. 추가해서 h3 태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폰트 사이즈는 1.6m을 쓰라고 했어요. 이걸 한번 지워볼까요? 지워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요게 기본 글꼴이에요. 폰트 크기가 1m인 글꼴.
다시 원상복귀를 시켰습니다. 폰트 사이즈 1.6em 하니까 이와 같은 크기로 동강할미꽃이 표시된 거고, 23행은 text align 콜론 센터, 이 문단의 가운데에 표시하라고 그랬으니까 이 동강할미꽃이 가운데에 위치하게 된 거죠. 그리고 24행은 마진 콜론 2.5em 0 1em 0. 그러니까 요 순서가 위쪽 마진, 그리고 오른쪽 마진, 그리고 아래쪽 마진, 그리고 왼쪽 마진이죠. 그러니까 위쪽은 두 자 반 크기로 여백을 주고 아래쪽은 한 글자 크기로 여백을 줘라 하니까 위쪽은 두 자 반 크기의 여백을 줬고 아래쪽은 한 글자 크기의 여백을 줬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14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img 태그죠. img 태그는 이미지를, 즉 그림 파일을 표시할 때 사용을 하는 태그입니다. img 태그. alt는 설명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해당 경로에 이미지가 존재하지 않을 때 사용하는 텍스트입니다. src는 소스, 소스가 어디에 있느냐, 이 그림 파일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 점점 밑에 images라는 폴더 밑에 동강할미꽃.png, 점점 밑에 images라는 폴더 밑에 있는 동강할미꽃.png, 이 그림 파일을 의미하는 겁니다. 요 그림 파일을 의미하는 겁니다. 점점 밑에 images 밑에 있는 동강할미꽃.png, 요 그림을 어떻게 해라, 표시해라 하는 거죠. 그래서 요 그림이 표시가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런데 이 그림이 이 본문 내용의 왼쪽 부분에 이렇게 위치해 있잖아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위치가 돼 있냐. 자, 여기 flower.css 파일에서 보면 요 이미지라는 img라는 태그가 있는데 37행에 float colon left라는 이러한 명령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명령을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동강할미꽃이랑 제목, 제목 다음에 이미지가 왔죠. 동강할미꽃이라는 이미지가 오고 첫 번째 문단 그리고 두 번째 문단의 순서로 왔어요. 보면 자, h3 태그 동강할미꽃이 여기에 표시가 됐죠. 그리고 동강할미꽃.png 파일이 여기에 표시가 됐어요. 그리고 16행이 여기에 하나의 문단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18행 동강할미꽃은 자주색, 동강할미꽃은 하는 이 문단이 표시가 됐어요. 순서대로 표시가 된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 그림이 이 본문 내용의 왼쪽 부분에 위치하게 되느냐 하면 바로 요 37행에 있던 float colon left라는 명령에 의해서 요 그림이 동강할미꽃, 그 다음에 그림, 그 다음에 여기 문장이 있었잖아요. 이러한 형태에서 이 명령이 추가됨으로 해서 이와 같이 본문 왼쪽에 이 이미지 파일이 위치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이 float colon left는 이 본문 내용의 왼쪽에 위치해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위치를 한번 바꿔볼까요? 요 행을 범위로 설정하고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잘라내기 하고 19행에다가 이렇게 이미지 태그를, img 태그를, 즉 그림을 삽입을 해보면 이와 같이 자리를 잡은 거죠. 이건 역시 이 사진 역시 이 문단의 왼쪽에 온 이유는 뭐예요? 요 37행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 37행을 만약에 지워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요 순서대로 17행, 요게 17행이죠. 17행 다음에 동강할미꽃.png 파일이 오고 그 다음에 21행의 내용이 오죠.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이것을 img 태그 내에 float colon left라는 명령을 줌으로 해서 이 문단의 왼쪽에 위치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그림을 원래 위치대로 바꾼 다음에 이 그림을 오른쪽으로 보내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기서 요 37행에 left를 right로 바꿔주면 됩니다. Right로 바꿔주면 이 여기에 있던 그림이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네, 물론 지금 여기 왼쪽 여백은 없죠. 그 이유는 바로 요 마진 때문에 그렇죠. 이 마진 값을 어떻게 바꿔주면 되죠? 요 위쪽은 지금처럼 10픽셀을 띄우고 요 위는 10픽셀을 띄운 거예요. 요거를 만약에 제로로 한다고 하면 약간 위로 튀어나오죠. 그래서 요거 튀어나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에 10픽셀을 줬고 요게 위쪽 마진이죠. 그리고 오른쪽을 15픽셀을 줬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0으로 바꾸고 0으로 바꾸고 아래쪽은 10픽셀, 요 밑에는 10픽셀, 그리고 왼쪽을 15픽셀로 바꾸면 되죠. 15픽셀로 이렇게 바꿔주면 요 사이가 간격이 떨어지게 되죠. 그리고 이 그림은 오른쪽에 붙게 되고 이와 같이 마진을 설정해 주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그림도 요 사진도 폭을 좀 더 넓게 하고 싶다, 한 350 픽셀로 하고 싶다 하면 350으로 이렇게 바꿔주면 어떻습니까? 예, 이 가로 폭이 늘어났죠. 여기 350으로 해주니까 늘어났습니다. 원래대로 300으로 바꾸겠습니다. 바꿨더니 정상적인 상태로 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문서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림을 왼쪽에 배치하거나 오른쪽에 배치하는 방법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img 태그를, 그림을 추가할 때 사용하는 태그가 img 태그예요. img 태그를 사용할 때 37행처럼 float colon right 또는 float colon left라는 명령을 줌으로 해서 그림의 위치를 오른쪽에 두거나 왼쪽에 둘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림을 배치하는 방법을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강의 들으시느라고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